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의 뜻과 주의 놀라운 능력의 오른손에 있음을 고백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기 위하여 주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그리고 우리의 여러 가지 근심거리를 먼저 주님께 쏟아놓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말씀 속에 담아두신 주의 뜻을 발견하고 그것에 순종하기를 다짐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에 나일강가에 서서 보니 살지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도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같이 흉한 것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진 소를 먹으며, 먹었으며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가 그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칠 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은 이것이라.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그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듦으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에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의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요셉의 인생을 돌아보면 참 다사다난하였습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아 종으로 팔리게 되고 종으로 팔린 집에 안주인의 요청을 거절함으로 감옥에 갇히게 되고 또 꿈 해석으로 인해 자신의 억울함을 알리려 했으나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 억울함을 풀 수도 없는 상황으로 흘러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랑받는 아들에서 종으로 팔리게 되었고 죄수가 되어 빛 한 점 들어오지 아니하는 감옥에 갇히는 상황이 되었, 되어버렸던 것이지요. 옥에서 가졌던 석방의 기대감 없이 이제 이 년의 시간이 흘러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꾸게 하신 꿈은 예사의 것이 아니었지요. 하나님께서 이루기 원하시는 이스라엘 나라의 보존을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었으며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고 요셉이 바로왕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바로가 요셉을 부른 것은 그의 나라 안에 박수와 술객들 가운데 그 누구도 해석하지 못한 바로의 꿈 때문이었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얼마나 초급하였는지 이방인 죄수에게까지 그 꿈의 해석을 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로 앞에 선 요셉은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하게 대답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꿈의 해석이 자신에게 달려있지 않음을 알리고 꿈을 꾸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그 꿈의 해석 또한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바로는 그가 꾼 꿈의 내용을 요셉에게 말합니다. 그가 꾼 꿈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나타내실 의도를 보여주는 꿈이었지요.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 그리고 악하고 흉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는 꿈, 그리고 충실한 이삭과 일곱 이삭과 충실하지 않은 흉한 일곱 이삭이 나와서 삼키는 그 꿈, 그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음을 요셉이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요셉은 그가 꾼 꿈의 내용을 듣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나타내실 의도를 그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두 꿈은 같은 내용이며 애굽에서 닥쳐올, 애굽에 닥쳐올 일을 바로에게 미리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대비하도록 하는 계시였다라고 말합니다.
칠 년의 풍년 뒤에 칠 년의 흉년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예언이었음을 알려주었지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미 정하셨고 속히 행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바로의 꿈과 꿈을 해석하는 요셉의 입을 통해 하나님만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심을 드러내고 보여줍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해석을 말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지혜로 일에 대한 대비책을 제시합니다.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을 다스리도록 하라고 바로에게 권면하지요. 여기서 요셉이 말하고 있는 명철과 지혜는 일반적인 것과 종교적인 것 두 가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해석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지식으로부터 얻은 통찰력이 뛰어난 사람을 세우라는 조언이었습니다. 또한 종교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 그것을 가진 사람을 세우라고 제안한 것이었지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계시를 그의 뜻에 맞게 순종하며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울 것이라, 세워야 한다라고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전국의 감독권을 두어 칠 년 동안 풍년 때에 곡식의 오분의 일을 각 성읍에 비축하도록 제안합니다. 그리고 흉년의 칠 년 동안 그것을 사용하도록 하는 계획을 요셉이 바로에게 알려주는 것이지요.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애굽과 그의 통치자에게 조언을 합니다. 이 조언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세우며 애굽이라는 나라의 사회와 국가를 건지는 귀중한 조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로교회 성도 여러분, 요셉이 바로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꿈의 해석을 가지고 형들의 분노를 샀던 시절이나 자신의 억울함을 풀고자 했던 그 꿈의 시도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애굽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랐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대로 시행할 지혜 있는 자를 세우라고 조언하였고 칠 년의 흉년을 위해 칠 년의 풍년 동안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도 제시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의 모습이 오늘 성경에 나타난 요셉과 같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요셉이 지금 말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그의 신분은 죄수입니다. 세상에서 그가 어떻게 여겨지고 있든지 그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뜻을 그대로 말하고 그의 뜻이 진심으로 이루어지기는 바라는 마음으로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가 꿈의 해석자가 아니며 하나님께서 하신 바를 알려주신 것이라 겸손하게 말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바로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입니다. 우리의 지혜롭고 겸손한 모습으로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지요.
요셉이 그러했던 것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우리의 삶 속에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지혜로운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가 거하게 하시고 살게 하시는 그 모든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사모합니다. 주님, 오늘 요셉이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말하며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조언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능히 감당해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설성규 장로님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크신 은혜로 도와 돌보시사 암으로부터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더불어 아버지, 마음 상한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낙심한 우리 성도들을 주님께서 말씀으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주의 말씀으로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총회장으로서 감당하시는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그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 서문로 교회가 그 귀한 일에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의 삶을 주님께서 지키시며 코로나가 가까이 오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